WiseDQ는 데이터 품질 관리 도구로서 데이터 품질 지표와 규칙 기반의 데이터 품질을 측정합니다. 데이터 품질 측정 방법은 정형적인 profile과 비정형적인 업무 규칙으로 나뉘며 진단 대상 DB에서 SQL이 실행되어 오류 데이터가 결과로 수집됩니다. 효과적인 이해를 위해 자주 사용되는 몇 가지 profile을 생성하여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분석 profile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분석 profile은 참조 무결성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profile을 생성할 테이블을 선택하고 관계 column 추가를 위한 정보를 선택합니다. 팝업 창에서 부모 테이블 조회와 column 선택을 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profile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profile은 바로 분석 실행을 할 수 있고 batch로 분석도 가능합니다. 분석 실행 후 재조회를 하면 분석 건수 및 추정 오류 건수와 추정 오류율이 보여집니다. 분석이 완료된 profile은 데이터 패턴과 실행 로그를 볼 수 있습니다. 코드 분석 profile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분석 profile은 정의된 코드 데이터를 사용했는지 검사할 수 있습니다. profile을 생성한 뒤 column을 선택하고 코드 분석 탭을 선택합니다. WiseDQ가 메타 시스템과 연계되어 있는 경우 메타 시스템의 도메인 정보를 연계하여 메타 연계 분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품질 지표를 선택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profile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profile은 바로 분석 실행을 할 수 있고 batch로 분석도 가능합니다. 분석 실행 후 재조회를 하면 분석 건수 및 추정 오류 건수와 추정 오류율이 보여집니다. 분석이 완료된 profile은 오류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메타 시스템과 연계되어 있지 않아도 코드 테이블 연계나 사용자 정의로 코드 분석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정의 유효값 분석으로 profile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lumn이 허용하는 유효값을 사용자가 직접 입력해주면 됩니다. 입력을 끝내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profile이 생성됩니다. 분석 실행 후 재조회를 하면 분석 건수 및 추정 오류 건수와 추정 오류율이 보여집니다. 분석이 완료된 profile은 오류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날짜 형식 분석은 지정된 날짜 형식에 따라 날짜 오류를 검사하는 기능입니다. column에 맞는 날짜 형식을 선택합니다. 입력이 끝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profile이 생성됩니다. 분석 실행 후 재조회를 하면 분석 건수 및 추정 오류 건수와 추정 오류율이 보여집니다. 분석이 완료된 profile은 오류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 조회 화면에서 등록된 profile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각 탭을 이동하며 다양한 profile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 조회 시 분석 건수 및 추정 오류 건수와 추정 오류율이 보여집니다. profile을 더블 클릭하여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비정형적인 업무 로직은 SQL로 직접 작성하여 데이터 정합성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이해를 위해 업무 규칙을 생성하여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규칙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규칙명 입력과 업무 영역 및 품질 지표를 선택합니다. 업무 규칙을 진단할 DB, 테이블, column을 검색하여 지정해 줍니다. 건수 SQL과 분석 SQL을 직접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등록 요청을 통해 업무 규칙을 등록합니다. 업무 규칙 조회 화면에서 등록된 업무 규칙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업무 규칙은 즉시 분석 실행이 가능합니다.
분석 후 조회 시 분석 건수 및 오류 건수와 오류율이 보여집니다. 업무 규칙을 더블 클릭하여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 업무 규칙 등 데이터 품질 측정을 위한 잡을 관리하고 주기적으로 측정할 수 있도록 스케줄러 기능을 제공합니다. 스케줄 정보와 스케줄로 등록할 프로파일 및 업무 규칙을 선택하고 저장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선택한 배치 형태 및 시작일에 배치합니다. 다양한 차트를 통해 데이터 품질 측정 결과 및 활동 정보를 시각화하여 제공합니다. 프로파일과 업무 규칙 진단 결과로 품질 진단 종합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 진단 결과로 품질 추이와 품질 현황을 볼 수 있고, 업무 규칙 진단 결과로 품질 추이와 품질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각 지표나 항목, 대상별 품질 현황도 볼 수 있습니다. 개선에 대한 계획과 결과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데이터 품질 관리, 시각화된 데이터 품질 측정 결과, WiseDQ.